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장면이에요. 일 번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복과 권한은 무엇입니까? 일 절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 손에 붙였음이니라. 많이 들어본 말씀 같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주셨던 복과 거의 동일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또 그것들을 다스릴 그런 복을, 권한을 주셨죠. 그런데 노아에게는요, 아담에게 주셨던 축복보다 두 가지 복을 더 주셨어요. 먼저는요, 모든 자연이 인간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추측하기로는요, 어, 죄로 오염되기 전에 짐승들은 인간에게 그렇게 큰 위협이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죄로 오염된 후에 짐승들은 인간에게 큰 위협으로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 짐승 때문에 사람의 생존이 위협을 받는 그런 날들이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짐승에게 두려움을 더해서 인간을 좀 무섭게, 인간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을 짐승에게 주셨던 겁니다. 두 번째는요, 짐승을 인간의 먹거리로 주셨다는 겁니다. 사실 그 전에도 육식을 했을 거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거든요. 아벨 같은 경우에는 양으로 제사를 지냈죠. 그러면 아마 제사를 지내고 남은 그 고기를 먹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으로는, 공식적으로는 채식이 주를 이뤘을 거예요. 그런데 홍수 이후에 채식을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다시 씨를 뿌리고 곡식을 얻거나 아니면 과일나무가 과일을 맺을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렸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지금부터는 육식을 허용하셨던 거예요. 이 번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허락하신 것과 금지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삼 절 사 절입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이 합법적으로 고기를 먹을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런데 피째 있는, 그러니까 피가 있는 그, 그 상태로 고기를 먹지 말라라는 조건을 다셨죠. 이 명령 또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명령을 생각나게 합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과일과 모든 식물을 먹을 수 있으나 선악과 하나는 먹지 말라 그랬죠. 뭔가 제한이 되는 그런 명령인데요. 모든 고기를 먹을 수 있으나 반드시 그 피를 제거한 후에 먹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피는 곧 생명을 의미하기 때문에 피째 먹지 말라고 한 거는 그 생명에 대한 존엄성을 지키라 그런 뜻이 아닐까요? 아무리 짐승이지만 함부로 죽이지 말고 잔인하게 죽이지 말고 혹은 포악하게 그 짐승들을 대하지 말라라는 의미가 이 명령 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삼 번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특별히 강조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오 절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에 합당하게 응징을 받을 것이다. 그런 뜻이죠. 이 말씀 또한 생명의 존엄성을 강조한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특별히 요즘 사람들은 생명의 존엄성, 인권에 대한 얘기를 참 많이 하죠. 그런데 인권은요, 근거가 없습니다. 인간은 왜 소중할까요? 인간은 어떤 권리로 다른 동물들을 죽여서 먹을 수가 있을까요? 역사상 여기에 대해서 답을 내린 그 어떤 철학자도 그 어떤 학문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역사상 그 누구도 왜 인간이 어떤 권리로 다른 동물들을 죽여서 먹을 수 있는지 대답을 한 적이 없어요. 받아들이든 그렇지 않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육 절이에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사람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천부인권이라 그러죠. 우리가 서로가 서로의 생명을 존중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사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동물을 피째 먹는 것과 사람의 피를 흘리는 것을 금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육 절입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원문을 보면요, 육 절은 특별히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다른 형태로 쓰여져 있는데요. 아마도 창세기를 썼던 모세가 이 부분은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봐라, 주의 깊게 지켜봐라 라는 의미에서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 한 생명 한 생명을 정말 정말 귀하게 여기세요. 정말 귀하게 여기세요. 우리도 그렇죠. 밖에 보면요, 정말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아이들은 나를 닮은 내 자녀들 혹은 나의 손주나 나의 손자나 손녀들이죠. 그들에게는 내 모든 것, 내 생명을 주어도 아깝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는요, 정말 곳곳에서 안타까운 생명들이 그 삶을 어, 마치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들을 그저 외국인들의 안타까운 죽음, 우리에게서 멀리 떨어진 어떤 이들의 죽음으로 보는 것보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안타까운 죽음으로, 안타까운 죽음으로 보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것이 아닐까요?
오 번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이웃을 존귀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지금 누구를 어떻게 섬길지 결단하며 실천해 봅시다. 어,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미운 사람이 많아요. 때로는 배우자가 미울 때도 있고요. 때로는 아이들이 미울 때도 있고, 때로는 같은 교회 성도들이 미울 때가 참 많습니다. 어쩌면 말을 그렇게 밉게 하는지 몰라요. 어쩌면 행동을 그렇게 얌체같이 참 얄밉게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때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하나님의 자녀다. 저 사람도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대속으로 그 생명을 이어주신 참 귀하고 복된 자녀다. 오늘 하루 어, 좀 미운 사람들 도리어 한번 섬겨보세요. 때로는 좋은 말로 섬겨보시기도 하고요. 때로는 어, 작은 선물이라도 한번 줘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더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내 옆에 있는 내 이웃들, 내 가족들을 소중하게 여기며 나와 상관없는 아주 멀리 있는 사람들이라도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그 사람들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